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 볼 종목은 원준입니다. 원준은 첨단 소재 생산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열처리 솔루션 제공 업체입니다. 이 차 전지 소재 생산을 위한 열처리 장비를 제공하는 소성로 사업과 이 차 전지 소재의 공정을 설계 시공 시운전하는 엔지니어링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신규 사업으로 전고체 전지 열처리 솔루션, 탄소섬유 소재 생산을 위한 열처리 솔루션과 폐배터리 재활용 솔루션 사업 추진 중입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전달 사항이 한 가지 있습니다. 현재 증시가 조정 국면에 접어들면서 개인 투자자들 종목 발굴이 힘들어졌습니다. 실제로 주변 지인 투자자들 열 명 중 아홉 명은 손실을 보고 있을 정도로 투자를 힘들어하시는 걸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님들께 무료 히든 종목과 더불어 쉽게 얻지 못하는 고급 정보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어렵지 않고 배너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됩니다. 많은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주식인생 확 달라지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주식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자신에 맞는 매매기법과 주식시장 꿀팁 등 노하우 전수해드릴 테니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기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객사인 미국 배터리 개발사 퀀텀스케이프의 제품 상용화 전망이 주가 상승의 재료가 되었고, 구체적으로 퀀텀스케이프는 지난달 이십육 일 주주서한을 통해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에 대한 낙관적 입장을 발표하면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원준은 지난 이천이십 년 독일 음극재 열처리 장비사 아이젠만이라는 기업을 인수하면서 본격적으로 사업에 진출했고, 향후 실제 전고체 배터리 양산시 원준 장비 납품 가능성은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선 퀀텀스케이프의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시점을 이천이십오 년경으로 예상하고 있어서 지금부터 모멘텀을 더욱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 중장기 성장성도 충분한 종목입니다. 올 일 분기 기준 수주 총액은 삼천육백억 원 수준이고 연내 글로벌 이 차 전지 소재 업체 대상 추가 수주도 예상되기 때문에 본업에서까지 승승장구를 하고 있습니다. 기사를 보시다시피 원준은 포스코퓨처엠을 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데 포스코퓨처엠의 주가가 최근 급등을 했어도 원준의 주가는 상대적으로 오른 게 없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원준은 양극재, 음극재, 엠엘씨씨 등 다양한 소재에 대한 열처리 장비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고, 음극재 열처리 장비의 경우 전통적인 인조흑연 음극재에서 신소재 실리콘 음극재 열처리 장비 양산까지 성공했기 때문에 성장성이 더욱 가시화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실리콘계 음극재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 사천 톤에서 이천삼십 년 이십만 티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십 년 동안은 꾸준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차 전지 대형주들만 주가 상승폭이 컸고 그 밑 장비주들은 주가 상승폭이 없다시피 했습니다. 수급 쏠림 현상이 나왔기 때문에 이 차 전지 대형주들이 조정에 들어간 지금 그 밑 value chain 종목들을 잘 지켜봐야 합니다. 저는 이 차 전지 장비 주중에 top pick을 원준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거고 몇 거래일 안에 큰 상승에 예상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본다면 작년 칠월 고점 이후 하락폭이 상당히 심했고 박스권 조정세를 거쳐 현재는 박스권 상단을 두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도 소폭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돌파 시도가 계속되고 있고요. 아직까지 수급이 살아있는 종목이라 더욱 집중하셔야 합니다. 이런 꿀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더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다 궁금한 점이 더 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배너 상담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직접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너 번호로 상담 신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무료 히든 종목 제공과 함께 무료 카톡방 입장까지 도와드립니다. 내가 주식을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은데 시간적 여유가 없다 하셔도 속성으로 배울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 꼭 문의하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수익 본 지가 오래됐다 그러시면 우선 제가 드리는 히든 종목 받아보세요. 편하게 수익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다른 곳에서는 들을 수 없는 고급 정보들 대기 중이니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물론 좋은 소식만 있는 건 아닙니다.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린 퀀텀스케이프 주가가 하락세를 보였다는 기사입니다. 퀀텀스케이프는 현금 유동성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밝혔지만 제품 개발과 상용화를 위해서는 추가 자금이 필요하다고 밝혔다. 당연히 신사업을 준비하는데 자금이 많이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자금 확보를 위해 퀀텀스케이프는 삼억 달러 상당의 주식을 매각할 계획을 발표하면서 투심을 훼손시킨 겁니다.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큰 악재가 맞지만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고 상용화시킨다면 충분히 이러한 악재는 해소될 겁니다. 이러한 단기 악재는 신경 쓰지 않고 미래 성장성에 베팅을 해야겠고 퀀텀스케이프는 단순 고객사에 불과합니다. 원준 고객사는 퀀텀스케이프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큰 신경을 쓰실 필요도 없고요. 전고체 배터리는 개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전고체 배터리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투자자들이 관심 없을 때 미리 관심을 가지고 매수 전략을 취해야 합니다. 그래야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고 텐 bagger 종목을 발굴할 수 있는 겁니다. 나중에 급등할 때 따라잡아봤자 큰 수익 볼 수 없습니다. 이러한 종목 공부를 통해 투기하지 마시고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기업에 대해 상세하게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제 직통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카톡 방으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함께 기업에 대해 공부해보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문의하신 구독자님들 중에 제 히든 종목으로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이 없습니다. 어려운 시장에서 기회를 잡아보실 수 있게 해드리고 있으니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